오늘은 인피닛 코인의 시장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화면 상단엔 010-9959-6611 번호가 표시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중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인피닛의 현재 흐름부터 짚어보죠. 우선 인피닛의 현재가는 269원으로 전일 대비 7.59% 하락한 상황입니다. 가격으로는 22원 가까이 빠진 셈이죠. 현재 차트를 보면은 장중에 짧은 반등이 나오기는 했지만 전반적으로 하방 압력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후 2시 반 전후로 단기 매물 압박이 크게 작용하면서 거래량이 동반된 음봉이 나왔고요. 그 이후 저가권에서 일부 매수세가 유입되며 회복 흐름도 포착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은 오봉 단위 차트 기준으로 주요 지지선은 265원 부근, 그리고 심리적 마지노선은 255원 라인이죠. 이 구간이 무너지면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둬야 할 수 있습니다. 반면 당일 고점이었던 275원 부근에서 매도 물량이 정리되면 단기적으로 반등 탄력을 받을 가능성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뚜렷한 추세 전환 신호는 포착되지 않고 있기에 섣부른 추격 매수는 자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거래량을 보면은 24시간 누적 기준으로 32억 개 이상의 물량이 거래됐고 거래대금도 약 1124억 원 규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거래 규모는 단기적으로 가격 반등을 시도하기엔 나쁘지 않은 환경이지만 결국 시장이 받아주는 실질 수요가 존재하느냐가 관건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하락 압력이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도 투자자분들이 주목해야 할 이슈는 무엇일까요? 우선 글로벌 시세와의 가격 괴리입니다. 현재 국내 거래소 기준으로 글로벌 시세 대비 5% 이상 높은 가격 괴리가 발생하고 있다는 경고 문구가 표시되고 있죠. 이 말은 결국 해외 시장 대비 한국 시장에서 비정상적으로 높은 가격 형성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통상 이런 괴리는 시장 조정의 전조로 해석될 수도 있고요. 특히 김치 프리미엄과 같은 비정상적 수급 흐름이 정리될 경우 가격이 급락할 가능성도 있으니 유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이슈는 프로젝트 자체의 생태계 확장 부재입니다. 최근 몇 주간 인피닛 측에서 공식 채널을 통해 특별한 기술 발표나 파트너십 뉴스가 없는 상황인 만큼 펀더멘털 관점에서 상승 모멘텀이 부재한 상태입니다. 이는 결국 단기 매매세 중심의 거래가 주를 이룬다는 반증이기도 하죠. 또한 최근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인피닛이 거래소 상장 폐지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루머도 확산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는 아직 확인되지 않은 정보이며 근거 없는 소문일 가능성도 큽니다. 하지만 시장은 루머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는 신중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제 향후 전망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일단 현재 구간에서 중요한 것은 매물 정리 여부입니다. 최근 260원 초반 구간에서 꾸준히 매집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흔적이 보이는데요. 이 구간이 안정적인 지지선 역할을 해줄 경우 단기 반등 시 280원 초반대까지는 기술적 회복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구간은 과거 강한 매도세가 터졌던 저항선이기도 하죠. 따라서 목표가나 손절 라인은 개별 포지션에 따라 유동적으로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에 대한 구체적인 전략은 010-959-6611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현재 인피닛이 속한 알트코인 시장 전반이 약세 흐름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기술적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는 중소형 알트코인들의 하락폭이 훨씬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수익을 노린 무리한 진입보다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한편 기술적으로도 완벽한 바닥 신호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RSI나 MACD 같은 대표적 보조 지표들에서도 반등 시그널은 포착되고 있지만 거래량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단기 반등에 그칠 가능성이 크고요. 따라서 반드시 거래량 동반 여부를 함께 체크하셔야 하며 외부 호재나 실사용 관련 뉴스가 터져주지 않는 이상 추세 반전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여러분의 투자 패러다임을 바꿔줄 실질적인 기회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급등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하고 싶으셨던 분들, 그리고 한 발 앞선 전략적인 매매를 원하셨던 분들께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스마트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강력한 급등 알림 시스템을 통해 내일의 급등 유망 종목과 실시간 매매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번호는 바로 010-9959-6611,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함께 설계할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은 공통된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언제 진입해야 할지 모르겠다. 뉴스를 보고 매수했는데 이미 고점이다. 빠르게 대응하고 싶은데 정보가 너무 늦게 들어온다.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정보의 시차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급등 시그널을 포착하고 전략적으로 진입 청산할 수 있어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유튜브에서 정보만 보고 투자하기엔 이미 늦었고요. 실시간 대응 없이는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COIN6611 실시간 급등 알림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 채널로 운영됩니다. 첫 번째, 카카오톡 채널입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COIN6611로 하루 한 번 이상 급등 예상 종목 타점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 카톡 알림으로 전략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놓치지 않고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죠. 두 번째, 텔레그램 실시간 채널입니다. 텔레그램에서도 COIN6611 채널을 운영 중이며 AI 분석으로 필터링된 급등 시그널 종목을 텔레그램을 통해 즉시 전송합니다. 특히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급등 전략 콘텐츠도 별도로 제공되며 보다 빠르고 디테일한 매매 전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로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 안내드리는 문자 서비스입니다. 휴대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내일 급등 예측 종목, AI 전략 분석, 시장 리포트, 진입 타점을 포함한 전반적인 매매 시나리오가 매일 정리되어 발송됩니다. 단순히 급등 종목 하나만 알려주는 수준이 아닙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분석과 전략을 제공합니다. AI가 선별한 당일 익일 강세, 예상 종목 개별 종목에 대한 진입 타점과 익절 타점 투자 심리 기반, 매수 매도 전략 시장, 전체 흐름에 따른 리스크 회피 전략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직관적인 분석 자료. 실제로 저희 채널을 통해 단 하루 만에 10% 이상 수익을 낸 사례, 뉴스가 발표되기 전 이미 대응 완료된 전략 등 다양한 성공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는 항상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리스크를 줄여주는 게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채널은 구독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실제 현업 투자자들 또한 활용 중입니다. 일부 종목은 유튜브나 트위터에 이슈가 되기도 전에 이미 매매가 종료된 경우도 있죠. 왜냐하면 저희는 단순히 소문을 따라가는 채널이 아닌 소문이 돌기도 전에 진입하는 전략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투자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경험이 있다면 지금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상승장인데 수익은 못 보고 있다. 항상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 손실을 보고 있다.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다. 실시간 대응을 못해 수익 기회를 자주 놓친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010-9959-6611로 문자 경보만 보내주세요. 더 이상 시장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직접 시장을 이끄는 투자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스템에 합류하시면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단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급등 종목 정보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실시간 타점 분석, 체계적인 매수 매도 플랜 제공, 기초가 부족해도 따라할 수 있는 간결한 전략, 전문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시나리오 제공, 하루 한 번 정리되는 전략 리포트 제공, 이 모든 서비스를 단순한 문자 하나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부담 없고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만큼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단 한 종목만이라도 여러분께 성공적인 투자 경험을 제공한다면 그 이후의 투자는 스스로 매매할 수 있는 안목이 생깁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시장에서 독립적인 투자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 첫 시작이 바로 오늘 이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010-9959-6611로 지금 바로 문자 경보 보내시고 단 하루만이라도 전략적인 매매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